일단은 <clears throat> 저번에 오만 팔천 템셋 올려드렸잖아요. 그리고선 이제 마무리를 좀 짓고 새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스탯은 육 점 일이고요. 요거는 뭐 따로 이변이 없는 한 계속 낄 것 같고, 이게 또 놀장이라서 다시 재구매하기가 좀 바쁘더라고. 힘들고. 비지엠 좀 켜놔야겠다. 요 저번이랑 다른 건 요거를 좀 만졌죠. 그리고 테네브리스 에디도 만졌어. 테네브리스가 스위칭 반지인데 여기에 이게 떠버렸는데, 성배는 그대로고요. 요것도 이제 이거는 따로 바꿀 생각도 아직은 없고, 예, 딱히 이제 전 부위가 이제 쌍내인데 딱 두 개 빼고 쌍내예요. 이거랑 이거. 그래서 요거는 뭐 따로 아직 생각이 없어서 큐브 돌릴 생각도 없고, 요것도 윗잠 이십사에서 이십칠 띄운데 한 백만 원 먹었습니다. 잘 안 뜨더라고 <laughs> 생각보다. 상의는 제가 추업 좋은 거를 육 퍼에 칠십육짜리를 구매를 해서 스타포스를 했는데 마흔여섯 번 터졌어요. 그래서 더 이상 제가 이 갖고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십오 성인 채로 팔아버린 다음에, 그럼 상의가 없잖아요, 제게. 그래서 그냥 이제 이십이 성만 돼 있는 거를 제가 사서 위아래를 다 돌려버렸어요. 용란이 어서오세요.
바지도 쌍내 만들어놨습니다.
용나비님 추천 감사합니다.
추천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저번 영상이랑 뭐가 다른 건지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그래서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하트도 쌍내 만들어놨고요. 하트는 새로 살까 했는데 저희 서버에서 이 이미 잠재가 잘 된 걸 판매를 안 하더라고요. 잘. 그래서 그냥 끼고 있던 거에다 새로 했어. 큐브만. 네, 변동 없는 산무기류. 요렇게 육 점 일입니다. 다음에 뭐 템을 바꾼다던가 좀 더 스펙이 오르면은 그때 가서 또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일단은 제 목표는 딱 원래 육만까지였는데 어쩌다 보니까 좀 오버해서 육 점 일까지 찍었네요. 아마 제가 생각하는 아마 템셋의 아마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. 근데 뭐 또 사람 마음은 모르잖아요. 그래서 또 바뀌면 또 올려드릴게요.